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구십삼 호 제일 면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경기도 시각장애인 슐런대회 개최. 지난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경기도 시각장애인복지관 김진식 관장 이 주대 주관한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경기도 시각장애인 슐런대회가 복지관 내 흰지팡이홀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다. 이번 대회는 개인전, 전맹부 슬래시 저시력부, 과 단체전, 전맹부 한 명, 저시력부 두 명 슬래시 삼 인 일 조으로 나뉘어 진행되었으며 경기 결과 개인전 저시력부에서 이수광, 부천시, 개인전 전맹부에서 유상숙, 의정부시, 단체전에서는 부천시 선수단이 각각 우승을 차지하였다. 경기도 시각장애인 슐런대회는 약 오만 사천 경기도 거주 시각장애인들의 생활체육 종목 확산과 전국 슐런 어울림 및 세계 슐런 대회 출전 발판 마련의 목적을 두고 개최되었다. 또한 선수, 심판 및 운영진, 자원봉사자 등 참가 인원을 백 명 미만으로 제한하고 정부의 코로나 십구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여 진행되었다. 대회 총감독을 맡은 의정부시 장애인 슐런협회 장혜영 회장은 슐런 스포츠에 관심 가져주신 경기도 시각장애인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슐런 저변 확대에 함께 노력하고 지원하겠다라고 전했다. 김진식 관장은 코로나 십구로 답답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경기도 시각장애인분들에게 이번 대회를 계기로 잠시나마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 경기도의 슐런 스포츠를 더 확산하여 우수선수 발굴 육성에도 열심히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경기도 찾아가는 브이알 슬래시 에이알 체험관 참여기관 추가 모집. 경기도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찾아가는 가상현실 슬래시 증강현실 브이알 슬래시 에이알 체험관 와우스페이스 신청기관을 추가 모집한다고 이십삼 일 밝혔다. 찾아가는 브이알 슬래시 에이알 체험관은 경기도가 이천십칠 년부터 추진해온 사업으로 올해는 고령층, 장애인 등 디지털 취약계층의 가상현실 슬래시 증강현실 브이알 슬래시 에이알 체험기기를 대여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지난 오월 한 달간 일천여 명이 체험했으며 취약계층이 평소 접하기 어려웠던 최신 기술을 손쉽게 즐길 수 있게 했다는 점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다. 도는 이러한 호응에 힘입어 도내 사회복지시설 등 디지털 취약계층 교육지원기관을 대상으로 여름휴가 기간 칠 점 일삼 물결표 사인 팔 점 삼일 동안 체험관을 신청할 기관을 다음 달 이일까지 추가 모집한다. 선정된 기관은 최소 하루에서 최대 한 달 동안 체험기기와 콘텐츠, 기기 활용 교육을 제공받는다.